안녕하세요. 저는 이름 없는 작가 남희정입니다. 네. 제가 글 쓰는 걸 정말 좋아해서 정말 오랫동안 글을 썼거든요. 그리고 그 글들을 모아서 책을 내고 싶어서 여러 출판사에 투고를 했는데요. 100군데 넘는 곳에 투고를 했는데 전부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잠잠히 내 글솜씨가 없는 걸까? 내가 뭐가 부족한 걸까? 이렇게 스스로 반성을 하다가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아, 내 글에는 따뜻함과 감동이 있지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그것은 상업성이다. 그럼 상업성이 없다라는 게 과연 나쁜 글일까? 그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유명하다는 작가들, 유튜버들의 어떤 방송을 듣거나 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말하는 것들은 굉장히 상업적이고 돈과 관련되어 있고 돈을 많이 버는 법, 돈을 빠르게 버는 법, 성공하는 법, 이성적이고 성적이고 자극적이고 육체적인 그런 것들로 사람들의 눈과 귀를 홀리는 그런 내용들로 일관되어 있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근데 아무리 많은 구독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들었을 때 저는 머리가 아프고 좀 메스꺼운 경험을 했어요. 네, 그게 순간적인 즉흥적인 만족을 줄 수는 있지만 그것이 내면의 깊은 영감과 울림을 주는 것 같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글을 매우 소박하고 수수하지만 제 글을 꾸준히, 제가 갖고 있는 장점은 성실함이거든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오래되진 않았는데 3,000개가 넘는 동영상을 올렸더라고요. 저는 좀 꾸준하고 성실한 건 저의 장점이거든요. 근데 제가 글을 계속 쓰면서 또한 온라인 플랫폼에 올리면서 사람들의 반응을 봤어요. 근데 정말 잊을 수 없는 댓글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중에 어떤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님의 글을 읽으면서 댓글을 쓰는 건 처음입니다. 하지만 님의 글이 내 인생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 댓글을 읽으면서 굉장히 마음이 뿌듯했고 내가 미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내가 살아가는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유튜버들의 여러 동영상들을 보면서 정말 화려하잖아요. 그리고 되게 자극적인 제목들로 이렇게 낚으려고 하는 것들도 많고요. 근데 제 유튜브는 정말 소박함 극치잖아요. 이렇게 정말 소박하고 가난해 보이는 영상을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 영상이 소박하고 초라하다고 해서 저는 내용마저 그렇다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이렇게 화려한 물질 만능주의적인 세상, 이것이 모든 것이다라고 말하는 듯한 돈에 미친 세상 속에서 우리의 정신은 굉장히 가난해지고 공고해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화려한 물질만능주의가 가고 나면 어떤 시대가 올까요? 분명히 고매한 정신의 시대가 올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낭망되고 지쳐있는 정신에게 제가 분명한 활기와 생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계속 들어주실 것이죠? 안녕히 계세요.